안녕하세요. 이제 Python을 이용해서 작년 부동산 실거래 데이터 분석하는 것을 한번 실습을 해볼 텐데요. 이제 부동산 데이터 중에서도 서울시 아파트 가장 이제 뜨거운 부동산 시장이 가장 뜨거운 서울시 아파트를 대상으로 해볼 거고요. 작년 2021년 1년 동안에 이제 서울시에서 자치구별로 아파트 매매가 트렌드가 어떻게 했는지 분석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요 아파트 매매가 트렌드를 분석을 하려면 우리가 부동산 데이터를 실제 거래된 데이터를 가져와야겠죠. 실거래 데이터라는 거는 실제로 거래가 일어난 부동산 데이터인데요. 이제 법적으로 부동산의 그 매매 거래, 주택을 거래하면은 그 거래에 대한 내용을 정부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아파트를 사고 팔 때도 이제 그 거래를 정부에다가 신고를 하게 되는데, 정부에서는 그 기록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시민들이 활용할 수 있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공개한 사이트가 여기 링크가 걸려져 있는데요. 국토부에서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에서 요거를 이제 공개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실거래가 자료 제공이라는 탭에 들어가면 여기서 이 원천 데이터를 엑셀 형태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2022년 1월 한 달 동안에 일어난 이제 데이터를 아파트 매매 거래 데이터를 받고 싶다 하면은 서울시 아파트 매매 거래, 예를 들어서 강남구에서 일어난 데이터를 받고 싶으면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면 이제 숫자를 입력한 창이 뜨고요. 보이는 대로 숫자를 입력하고 이제 확인을 하시면 데이터가 다운로드가 되어집니다. 여기서 다운받은 데이터를 이제 저장을 해서 읽어올 텐데요. 우선 요 Python, 지금 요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Python이라는 언어를 이용해서 해볼 텐데, Python에서는 데이터 분석할 때 pandas라는 데이터 오픈 소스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pandas 오픈 소스를 쓰기 위해서 라이브러리를 호출을 하고요. 만약에 요 pandas를 쓰려고 한다면 이제 Python을 설치하고 나서 pandas라는 라이브러리 설치를 이제 해야 합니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pandas 라이브러리를 PD라는 약자로 가져오겠다고 선언을 했고, 이 PD라는 약자로 pandas를 불러와서 이 pandas에 내장되어 있는 여러 가지 함수나 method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pandas pandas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이 아까 부동산 실거래 엑셀 데이터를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read csv라는 method를 쓰게 될 거고요. 여기에 첫 번째로 들어가는 값이 엑셀 파일이 저장된 위치를 이제 경로를 지정해 줍니다. 그러면 apt 서울 201.csv라는 형태로 제가 파일을 저장해 두었고요. 그리고 이제 파일의 인코딩 형식과 그리고 몇 번째 줄에서 이제 데이터가 시작하는지를 설정해 주고 이 데이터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리고 불러온 데이터를 aptcsv라는 변수로 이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ptcsv를 이제 실행을 해보면 이 불러온 데이터가 잘 불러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주소라든지 아파트 단지가 이름, 면적, 계약 날짜, 그리고 금액, 얼마에 거래됐는지, 그리고 몇 층인지, 건물이 언제 지어졌고 이런 정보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21년 1년 동안 서울시에서 한 4만 3천 건 정도의 거래가 일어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략 하루로 치면은 하루에 100건 정도 아파트가 거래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pandas로 불러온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하는데요. 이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head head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제 상단에 있는 데이터 일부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방금 불러온 데이터는 CSV 형식의 데이터였고요. 마찬가지로 XLSX 형태의 엑셀 데이터도 이제 pandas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pandas.readexcel이라는 method를 활용하고요. 이때 엔진을 설정해 줘야 되는데 openpyxl이라는 엔진을 설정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엑셀 파일 같은 경우에 시트가 여러 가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내가 어떤 시트를 가져올지 지정을 해주기 위해서 sheet name을 설정해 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엑셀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고 이 엑셀 데이터를 apt underbar xlsx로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apt underbar xlsx.head head를 하게 되면 이 데이터가 잘 불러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pandas에서는 CSV나 XLSX 같은 이제 엑셀 형태의 데이터를 잘 가져 불러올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처음에 데이터를 불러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데이터 분석을 하기 전에 이 데이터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먼저 그 구조를 확인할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 크게 두 가지 shape이라는 method, info라는 method 두 가지를 활용합니다. shape을 하게 되면 apt csv underbar frame shape 이라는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이 apt csv라는 데이터 프레임의 이제 사이즈, 그 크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값이 이제 행의 값이고요. 43,335개의 행이 있고, 그러니까 가로줄이 있고, 두 번째 숫자는 이제 칼럼 수가 됩니다. 15개의 칼럼으로 구성되어 있는 데이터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aptcsv.dtypes라는 것을 하게 되면 이 각 칼럼별로 어떤 칼럼이 있고 각 칼럼의 데이터 유형이 어떤 건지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Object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되어 있는 거는 object라고 하고요. Float은 이제 실수형, int는 정수형 이런 형태의 이제 데이터 구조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시군구나 번지 같은 주소는 object로 되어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전용 면적 같은 거는 이제 소수점 자리까지 있기 때문에 float 형태의 실수형 데이터 타입으로 되어 있고 몇 층, 층수는 정수형 1층, 2층, 3층, 4층 이렇게 되어 가니까 정수 형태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데이터를 확인할 때 쓰는 method가 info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info라는 method는 이렇게 어떤 칼럼이 있는지도 나오고 그 null 값이 아닌, 그러니까 데이터가 비어 있지 않은 데이터가 몇 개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원래 43,335개의 데이터 중에서 null이 아닌 데이터 몇 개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해제 사유 발생일 같은 칼럼은 null 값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값이 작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이제 데이터 타입별로 몇 개의 칼럼이 있는지 그리고 이 데이터 사이즈가 메모리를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5MB 정도 된다고 이제 나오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가 강남구 데이터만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서울시 25개 자치구인데요. 저희는 이 중에서 강남구 데이터만 만약에 한번 분석해 보고 싶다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때 어떻게 강남구 데이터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CSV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제 하나의 필드를 추출할 때는 이렇게 대괄호를 하고 안에 field name을 쓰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파트 CSV라는 데이터 프레임의 시군구 필드만 뽑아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서울시 뭐 강남구 개포동, 서울특별시 중랑구 중앙동 이런 식으로 서울시의 어떤 구, 어떤 동에 속해 있는지 요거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는 필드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저희가 강남구만 뽑고 싶으면 이 두 번째 있는 자치구 값이 강남구인 것들만 저희가 뽑아오면 되겠죠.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시군구 필드에서 요 가운데 있는 자치구 값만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문자 형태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아파트 CSV 시군구 필드에다가 .str method를 하게 되면은 문자를 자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6 콜론 10 이렇게 한 것은 여섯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 10은 포함하지 않고 6, 7, 8 여섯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 이제 그 문자만 추출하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강남구만 잘 뽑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6에서 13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강남구, 여기 강남구부터 개포동까지 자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얘를 뭐 3부터 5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별시, 서울특별시의 별시만 이렇게 서울특 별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자만 뽑힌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문자를 슬라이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지금 서울특별시 중랑 강남구 개포동 이렇게 시, 구, 동이 이제 스페이스바 요 띄어쓰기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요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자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까랑 동일하게 시군구 필드에다가 .str method를 쓰고요. 여기서는 split이라는 method를 씁니다. split은 어떤 특정한 문자를 기준으로 이 문자열을 나누겠다라는 method고요. split 안에 처음에 들어가는 값은 문자열을 어떤 문자를 기준으로 나눌 것인가를 선언해 주게 되는데 저희는 공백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구분할 거기 때문에 여기 띄어쓰기를 넣고 그리고 expand라는 파라미터는 요거를 쭉 펼쳐줄 거냐, 필드로 펼쳐줄 거냐에 대한 거라서 저희가 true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시군구 필드가 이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서울특별시 강남구 개포동 이렇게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이렇게 잘 띄어쓰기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는 강남구 저 1이라고 되어 있는 이 필드만 저희가 가져오면 됩니다. 그리고 1이라는 필드만 가져오려면 이제 아파트 CSV도 동일하게 하고 여기에 이제 칼럼을 입력해주면 되겠죠. 칼럼 값이 1이기 때문에 대괄호하고 안에 1을 넣어주면은 이 세 개 0, 1, 2 필드 중에서 1에 해당하는 강남구, 구 자치구에 해당하는 값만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자치구가 강남구인 데이터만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앞에서 필터링한 자치구라는 데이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apt-csv라는 이 데이터 프레임에 하나의 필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해 주는 방법은 apt-csv 데이터 프레임에 대괄호를 하고 내가 생성해 주고자 하는 필드 이름을 입력해 줍니다. 저희는 자치구라는 필드를 생성하도록 하겠고요. 그 자치구라는 필드에 들어가는 값은 우리가 앞에서 추출한 여기에 해당하는 자치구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면 자치구라는 필드가 apt-csv 데이터 프레임에 추가가 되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일 오른쪽에 자치구 서울특별시 강남구 개포동 시군구에서 이 가운데 있는 자치구만 뽑아서 이 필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자치구 필드가 강남구인 것만 추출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려면 이제 apt-csv라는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아까처럼 대괄호를 하고 어떤 데이터를 뽑아올지 조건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 조건은 apt-csv 데이터 프레임의 자치구 필드 값이 강남구인 것만 뽑아오겠다 라는 문법이고요. 자치구가 강남구인 것만 가져오겠다 하면 되고요. 만약에 강남구가 아닌 거를 가져오겠다고 한다면 앞에 느낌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강남구가 아닌, 강남구 빼고 나머지 자치구만 또 가져올 수 있고요. 또 만약에 나는 강남구 말고 예를 들어서 송파구를 한번 가져오고 싶다고 한다면 요 자치구 값이 송파구인 것만 이제 불러오게 되면 송파구의 이 실거래 데이터만 저희가 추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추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요. 더 간단한 방법입니다. 요거는 contains라는 method를 쓰는 방법인데요. contains는 이제 그 문자열 안에 특정한 문자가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따져서 문자가 포함된 것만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Apt csv 시군구 필드에서 .str .contains를 하시고 강남구, 내가 찾고 싶은 문자를 넣으시면 이 강남구라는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true 또는 false를 이제 반환을 해주게 됩니다. contains를 이용하게 되면은 앞에서 했던 것과 같이 apt csv 데이터 프레임에 대괄호를 하시고 apt csv 시군구 필드에서 .string.contains method에서 강남구를 하시면 이 apt csv 데이터 중에서 시군구 필드에 강남구라는 문자열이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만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강남구라고 되어 있는 데이터만 뽑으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앞에서 저희가 추출한 결과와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